중국 정부가 서울시 공무원 간첩 사건에서 검찰이 유죄 증거로 제출한 중국 공문서가 위조된 것이라고 밝혔죠. 그 후 새누리당과 국정원, 검찰이 밝히고 있는 입장은 놀랍습니다. 중국 정부가 위조라고 밝혔음에도 갖가지 이유를 대며 여전히 문서가 위조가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무엇이 진실일까요? 이 사건을 처음부터 지금까지 취재해온 뉴스타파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중국 대사관 영사부가 서울고등법원에 사실조회에 대한 답변서를 보냈습니다. 중국 정부는 검찰이 법원에 제출한 중국 공문서들이 위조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위조범들은 형사 책임을 지게 된다면서 중국 정부가 조사할 것이니 상세한 정보를 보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문서 위조의 주역으로 지목된 국정원은 매우 불쾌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국정원은 해당 문서들이 중국 선양 영사관을 통해 입수한 것으로 사실과 부합한다면서 재판에 영향을 미치려는 시도에 대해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어제 국정원 항의문 가셨는데 국정원에서 뭐라고 답변하던가요?
네. 문서가 위조되지 않았다 하는 강한 확신을 가지고 있다라고 국정원 수사 책임자가 밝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다면 중국 대사관에서 공식 문건으로 위조되었다. 그리고 형사 책임도 묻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 마당에 왜 중국 대사관에 대하여 맞받아치지 않느냐. 그랬더니 외교적 마찰을 우려해서 우리가 지금 굉장히 참고 있다. 이런 진술이었어요.
검찰은 중국 정부가 보낸 답변서가 위조를 단정하는 표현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위조라는 말이 세 번 나오는데 중국 측도 단정적으로 위조라고 했는지 의문스러워요. 내용이 위조라는 건지 도장이 위조라는 건지 권한 없는 기관에서 발부했다는 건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과연 중국 대사관이 보낸 공문은 그런 뜻일까요? 게다가 중국 대사관은 중국어 원문에 한글 번역문까지 첨부해 보냈습니다.
대사관에서 입장문을 보내실 때 번역을 해서 보내신 거지 않습니까? 그죠?
네.
번역문에는 위조됐다라고 돼 있는 것 같던데 위조 문서라고 돼 있는 거 아니었나요?
저는 제가 나중에 연락해 드리겠습니다.
아, 위조라고 정확하게 명시가 돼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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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다 정확하게 모두 다 위조됐다고. 이거는 뭐 대사관 측에서 영사관 측에서 직접 이제 번역문을 이렇게 해서 보낸 거기 때문에 의심의 여지도 없고요.
위조 판정을 받은 세 가지 문서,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유성 씨의 여동생 유가려 씨가 합동신문센터에서 신문을 받을 때 수사관들은 출입경 기록을 보여주며 오빠가 밀입북해서 간첩이 된 것을 자백하라고 합니다. 그 기록은 연변자치주 공안국에서 관리하는 공식 기록과 같은 내용이었습니다. 이 기록에는 중국에서 북한으로 나간 것은 한 번밖에 없고 북한에서 중국으로 세 번 연이어 들어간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항소심 재판 중 검찰은 다른 기록을 제출합니다. 북한에서 중국으로 세 번 연달아 들어갔다고 되어 있는 것 중 하나를 나왔다고 바꿔서 북한을 두 번 드나든 것처럼 자연스럽게 바꾼 기록입니다. 검찰은 이 기록이 화룡시 공안국이 발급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화룡시 공안국 관계자는 자신들이 발행할 권리도 없고 발행한 적도 없다고 합니다.
这上次大使馆来过这个，这不是我们开的。
啊，行，那谢谢你了啊。
这我们开的权利也没有这个。
화룡시의 상급기관인 연변주 공안국 관계자도 위조라고 합니다.
我们也没开，我们也没开，那肯定是伪造的了。
啊，对，合龙那个伪造的，合龙我们都去了。
실제로 유성 씨가 드나들었던 삼합 국경 검문소가 있는 곳은 화룡시가 아니라 용정시입니다. 화룡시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결국 중국 정부는 검찰이 제출한 기록은 위조이고 변호인이 제출한 기록이 제대로 된 것이라고 판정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중국으로 들어간 기록만 세 번 연달아 있는 이 기록이 맞다는 것일까? 실제 유성 씨가 중국에서 북한을 오간 국경 검문소인 삼합 국경 검문소는 컴퓨터 시스템 업그레이드 중 발생한 오류라고 합니다. 실제로 유성 씨와 함께 동행한 다른 친척들의 기록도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막 얘기하니까 이렇게 될 수 없다. 이게 뭐 컴퓨터 오류다. 컴퓨터 안에 무슨 뭐 저장이 뭐 이렇게 잘못돼가지고 컴퓨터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때 이렇게 기록이 이렇게 잘못 나올 때 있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결국 중국에서 북한으로 한 번 들어갔다 온 것만 사실이고 나머지는 오류라는 겁니다. 그런데 검찰은 입이 출로 바뀐 문서를 가져와 두 번 드나들었고 두 번째 북한에 갔을 때 간첩이 됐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검찰은 화룡시 공안국이 출입경 기록을 발급했다고 자인하는 사실 확인서까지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화룡시 공안국 담당자는 이 문서도 위조라고 합니다.
你当时给我们发的，我接到这个函了，可是我们是给答复的。
문서에 출입경 관리과라고 된 부서 명칭도 틀렸습니다. 뉴스타파가 찍은 부서 명칭은 출입경 관리대대입니다. 담당자의 명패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 문서가 사실이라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 찍었다는 공증 도장도 다릅니다. 실제 도장은 한글과 한자가 같이 나옵니다. 출입경 기록, 그 기록에 그냥 도장만 하나 찍은 겁니다.
예.
도장.
그 기록이랑 직접 공증서 도장 찍는 건 없습니다. 그리고 공증서 도장도 우리 이게 연변의 조선족 자치 구역이길래 그 도장도 중국어하고 한국, 우리 한국어 조선글로 같이 나갑니다. 간하게 그걸 뭐 위조한 거나 그렇게 될 수 있을 겁니다.
给了好，但是个两人就是两查分的这个员工的两查出来，但是他这个提供的人能知道他是怎么做的，在哪做的。
第二抓，对，咱就是我也是这意思嘛，就查出来这个人，你这中国的张女媳妇该。